메이킹 보시죠.
그때 키링이 없는 걸 발견한 거야. 아, 이제야 아, 그 키링 어딨지? 여기는 뭔가 본인이 duration 가져가도 좋으니까 아, 키링이 없어졌다. 아, 뭔가 내가 어디서 잃어버렸지? 를 파악하다가 마지막에는 그럼 뭐해? <laughs> 자동이야, 자동. <laughs> 재미있게 말하는 대로 다 해주시니까 너무 좋다.
입력.
그냥 아, 다 됐어. 난 쓰레기야. 자책가조로 하면서 끄고 눕는다. 그렇죠.
너 이 새끼야 바람 피냐? 일어날 거죠?
네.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어떻게 해야?
일어나야죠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아. 네. 아예 레벨을 낮추지면 우리가 조금 또 피곤해지니까.
아예 그냥
그러니까 이렇게.
혜진이를 믿어. 혜진이를 믿고 많이 많이 하지 마.
따르지 마요.
진짜 겁먹었어.
좀만 더, 좀만 더. 생각이 많아졌어. 아, 그렇죠. 빨리 봐.
근데
나중에 후회하지나 마라. 쓰레기 새끼야.
뭐 하는 거야? 괜찮아? 너 안 다쳤어? 어? 그게 무슨 소리야? 강혜진이 너 안 때렸어? 지켰어? 어? 어디
앉는 부분부터 할 건데 거기가 좀 지금 기섭이가 폭력적으로 보여요. 너무 밀치면 안 돼.
그냥
기섭이도 놔버리면 안 되고. 진우도 너무 아프게 밀려나지 않을게요.
그냥 오자마자 그냥 이렇게 먼저 끌어갈 거야.
네.
한번 해볼게. 다시 다시 추우니까. 느려 느려. 확 끌어가.
와라 이렇게.
와라. 그치. 여기 몸통.
풍선을 터뜨린다고 생각해.
그치, 그치. 이런 느낌.
아니, 뭐 하는 거야? 너 괜찮아? 너 안 맞았어?
자, 정발은 있어야 돼. 정발.
이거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죠? 예쁘죠?
수어함부터 들어가는 걸로.
다치면 안 돼.
마지막에 낀 곳이네.
본인 기준 왼쪽 거의 다 마무리.
화장실 다녀온 거 아니야?
아, 나 잠깐 갈게. 선물이야. 오늘 너무 고마워서.
선물?
내 거 사면서 같이 샀어.
나 이런 거 달라고 한 적 없는데.
아, 그냥 주고 싶어서 주는
나 필요 없어, 이런 거.
아니에요.
이렇게 떨어지면
누나.
컷이요. 오케이입니다. 저희 얼굴 수정해야 돼요.
네, 이렇게 갈게요.
어? 그거는 너의 사정이고.
아예 이렇게 와요.
넌 안 맞으려고 있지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어이없네. 에? 네.
인공눈 맞아본 적 있어요?
처음 맞아.
처음이에요?
근데 약간 비누 거품 그거 온 것 같은데.
다음 씬이라시죠.
거품 수영장 파티 같은 거 있죠. <laughs> 그거 온 것 같은데.
몰라? 그럴 줄 알았어. 가자. 또 와. 응?
잘 오셨다. 대체 너 요즘 어디서 뭐 하고 지낸 거야? 알림은 심해지고 집도 안 오고 병원도 안 가고. 얘가 왜 이래? 너 이제 집으로 들어오는 거지?
양문 터치 쳐버리고.
뭐 하는 거야?
그 들어올 때부터 올라가는 거?
여기서 계단에서 한번 해봐야겠다.
꽂아놓을래요?
뭐를?
무전기를 등허리 쪽에 꽂아놓을래요?
바로 앞에 있다. 계속 전화를 했는데 안 내린다.
바로 내려야지.
전화를 한 상태로 왜 안 받아 안 받아 뭐 보고 보고 이러면서 내려줘. 성급하게 엄청 다급하게.
똑같을 필요는 없긴 한데.
유지하고.
잘했어, 잘했어.
내려오려고. 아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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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떻게. 조심해, 조심해. 가지고 올 거야, 제가.
이게 생각보다 아니야, 먼저 들어가라니까?
자, 꺼집니다. 자, 킵하고 한번 다시 갈게요. 자, 우리 인호가 움직이는 사람들 시선을 다 따라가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가자.
주연이
여기.
여기가 엔드가 될 거야.
우리 밝은 이쪽으로 와가지고 조금만 한번 보시게.
네. 카메라 보자.
시간이 들어오는.